안녕하세요, 보통견주입니다. 아침 해가 점점 늦어지는 요즘 겨울이 된 것을 실감하고 있는데요. 그런 것과 상관없이 울려대는 보통이의 배꼽시계, 늦잠은 자연스럽게 패스했습니다. 배부른 상태로 전기장판에 녹아내린 갈색 털뭉텅이 뭔가 후식은 없어? 라는 듯 쳐다봅니다. 따뜻한 곳 플러스 보통이 꼬순내로 이불 밖을 나오기가 힘든 아침, 저와는 다르게 한번 들어가면 나오기 힘든 전기장판을 단번에 뛰쳐나가는 보통입니다. 그러다 극텐션으로 후다닥 다시 이불 안으로 들어오는 이 녀석, 이불 밖이 위험한 걸 이제야 깨달았나 봅니다. 보통이 털 보고 자주 달리는 댓글이 겨울이라 월동 준비하고 있냐 라는 거였는데 사실 지극히 보호자 취향입니다. 차오차오? 이제는 놓아줘야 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산책에 목욕 그리고 미용까지 오늘은 바쁜 하루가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일정도 모르고 마냥 기분이 좋은 보통이 저 텐션이 쭉 이어졌으면 좋겠... 끊어졌습니다. 멀리서 쳐다보고 있는 괜히 낯설어 보이는 보통이 당연한 얘기겠지만 털없는 모습 역시 귀여운데요. 너무 쭈구리처럼 있어서 다가가 봤음 어디 가니?
Oh no.
저를 피해 도망갑니다. 그렇게 도망간 곳은 보통의 나름의 안식처인 거실 선반 구석자리. 미용하려고 잡아갔던 것 때문에 그러는 걸까, 안전거리가 미확보되면 바로 거리를 둡니다. 최대한 빠르게 한다고 했는데도 어지간히 언짢았는지 저를 자꾸 외면하는데요. 그래도 착한 녀석이라 성질은 안 부립니다.
는 페이크.
저 대신 액자에 급발진하는 보통입니다. 이번엔 식탁 아래에 숨는 요 녀석, 시간이 해결해주길 바래봅니다. 해결이 되긴 개뿔, 저 넓은 침대에서 굳이 저 구석자리를 차지하고는 나 개삐짐 이라는 표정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삐진 마음을 달래줘야 할 것 같습니다. 서서히 좁혀지는 거리에 조금 살벌한 눈빛으로 경계하다가 도망갈 타이밍을 놓친 듯 보이는 보통입니다. 저도 털없는 보통이가 어색한데 당사자는 얼마나 더 어색할까, 털 대신 이불로 헛헛한 마음을 달래라고 온몸을 덮어줬습니다. 제가 멀어지자 빤히 보는 보통이 이제는 다시 제 곁이 좋아졌나 봅니다. 도망다닐 때는 언제고 다시 껌딱지 모드로 바뀐 이 녀석, 탈털한 모습이 익숙해질 때까지 옷이라도 입혀줘야겠습니다. 어느새 기운을 차린 듯한 꼬리, 위에서 보니 꼬리펠라가 작동하는 게 잘 보였는데요. 텐션이 좀 올라온 것 같습니다. 너무 올라왔습니다. 옷을 입어서 나간다고 생각하는 걸까? 의도와는 다르지만 기분을 up 시켜주는 데는 성공한 것 같습니다.
아까 일은 다 잊은 듯 신이 나서 뛰댕기는 댕댕이. 배속을 올린 영상이라지만 보기만 해도 기가 쭉쭉 빨리는 기분입니다. 배속을 올리지 않아도 배속을 올린 듯한 속도를 보여주는 댕댕이, 무엇이 보통이를 신나게 해 우다다까지 가게 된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보는 사람까지 숨이 차는 감당 안 되는 텐션. 근데 이렇게 보니 보통이도 조그맣지 않나요? 털컵 때문에 영상에는 한등치 해보이지만 털 다이어트 효과? 실제로 보신 분들은 다들 놀랄 정도로 생각보다 작은 보통입니다. 이후 잠시 숨을 고르며 조금은 진정이 된 듯한 이 녀석 일 줄 알았는데 이번엔 소파에다가 부비부비를 하며 목욕 후 몸에서 나는 향기를 지우고 있습니다. 잘못 보면 자동으로 청소해주는 먼지떨이 같기도 하네요. 보통의 두툼한 입술 매력을 살리는 게 이번 미용의 포인트로 나름 신중하게 노력을 기울여 봤습니다. 그 노력의 결실. 혀 집어넣어.